일단 나가요.
잘했어. 잘했어.
나갈래. 안녕하세요.
안녕하세요.
오늘은 어딜 가나요?
육삼 빌딩이요.
왜요?
상조 그거 알아보러.
네, 저희가 결혼 박람회 이렇게 정보를 알아보는 걸 제가 특히 힘들어해가지고 저희는 가능한 간소화하고 간단하게 할 생각이었거든요.
그렇게 하고 싶은데 아버지가 해놨다는 것 같아가지고 뭔지 확인하러 갑니다.
네네. 근데 이제 영훈이 아버지께서 뭔가 어, 네, 방, 결혼 박람회 가면은 그게 뭔지 확인할 수 있다 해가지고 그래, 결혼 박람회 가게 됐습니다. 그리고 또 마침 백화점도 주변에 있어가지고 서울 거기서 반지도 음, 외출을 해보겠습니다.
더현대 볼 겸. 흠. 예뻐.
음.
왜 이렇게 울어요?
저 너무나 좀 아침에 걱정을 했던 것 같아. 지금 생각해보니까.
어떤 걱정?
머리를 묶었잖아요. 지금 나중에 촬영할 때 해보겠다고 연습하는 거거든요.
음, 어우, 쉽지 않죠.
좀 어렵더라고요. 어려, 어, 화장도 안 해봐서 자신감이 많이 없어가지고 그래서 또 걱정이 들었던 것 같아.
음, 음, 음.
내가 할 수 있을까?
사실 해결 방안은 쉬운데 하면 되는데.
뭔데? 맞아.
예.
맞아. 하다 보면 또 얼추 될 거예요. 또 무엇보다 전 뽀샵 기술이 있어서 아, 영 안 되면 <laughs> 어, 어,
그러니까요. 과학의 힘으로. 그래도 안 된다. 갖고 가면 돼.
어, 어, 어.
어, 사진은 찍어놨으니까 보정만 해주세요 하면 돼.
어, 어. 아, 이런 생각도 해. 그 결혼 사진 솔직히 남이 본 기억도 안 나잖아요.
그쵸. 우리들이 좋아서 하는 건데, 그러니까 스드메로 엮여 있는 것 자체가 난 사실 좀 불쾌하거든.
어, 어, 어.
그러니까 드메까지는 이해가 가요.
그러니까 결혼식 당일에 드레스랑 메이크업은 나름대로 신경을 쓰고 싶은데 스튜디오에 있어서는 좀 비용을 절약하고 싶은 것 같아.
그치. 나도, 나도.
근데 이게 우리는 또 워낙 일상을 기록을 하는 사람들이잖아요.
맞아요.
어,
그리고 우인이가 할 줄 알아서 더 그게 큰 것 같아, 나는.
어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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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어.
내가 받아들이기에는.
어, 우리가 할 줄 아니까 얘가 편한 대로 부담 없이 하고 싶은 마음이 큰 것 같아.
음, 음, 하고. 청 도착했습니다.
육삼빌딩에?
어따 높다.
나 육삼빌딩 처음 와봐.
아, 진짜?
<laughs> 어.
온 김에 전망대를 가야 되나, 그러면?
육삼빌딩 올라가 봤어, 당신?
응.
헉, 언제?
초등학교 때인가?
헐,
소풍인가 뭐 그걸로 왔었는데.
헐, 역시 광역시.
이따가 그 상담 끝나고 여기 전망대 카페나 한번 가볼래? 우인이 처음이라니까 한번 보여주고 싶네.
에? 뭔가?
응, 일단 밑으로 가자. 밑에 베이커리나 이런 거 있으니까. 돈 보지 마.
어.
먹고 싶은 거 골라. 다 맛있어 보이긴 한데. 우인이 아니면 이쪽으로 먹을래. 미니 케이크? 작고 귀엽다.
어, 맞아. 그래서 나도 보고 너무 귀엽네 했는데 가격 보고 놀랬어.
가격 보지 말란게.
<laughs> 와, 아, 맛있겠다.
음, 맛있어.
응,
은은하니 괜찮네.
음,
마늘은 굉장히 폭력적인 친구거든요.
맞아.
음,
빵 먹으니까 밥 먹고 싶다.
그럴 수 있어. 여기 식당이 있나? 상담.
영훈아.
응?
도착! <laughs>
이걸로?
응, 패키.
드레스 라인은 관람하고 계시면 바로 안내해드릴게요.
아, 네, 감사합니다.
뭐 보러 가.
어. 안녕하세요. 일단 나가요.
잘했어. 잘했어.
나갈래. 어떡해.
우인 우인 안 뛰어도 돼. 안 뛰어도 돼. 감사합니다 하고 이렇게 우인은 되는데.
도망침.
음, <laughs> 다들 웃으셨어.
너무 대놓고 도망쳤어?
음, 이렇게 돌아서 가주시면 돼요 했는데 우인이가.
<laughs> 나가야 돼.
이런 전시회나 박람회 같은 데는 안 할 거면 기본적으로 호응을 하면 안 돼요.
아, 어,
어, 이게 꿀팁인데 호응을 하면은 관심이 있다의 표현이라서 왜 만약에 예의를 생각을 했다면은 우리는 아예 음, 관심 없어 를 보여주는 게 더 나을 수 있어요.
난 예의였어. 어, 어, 차라리 그분의 시간도 뺏지 않고, 어, 제가 이제껏 박람회를 여러 곳 다녀봤잖아요, 영훈.
그치, 서로의 웨딩은 느낌이 달라요.
웨딩은 차원이 달라요, 영훈.
맞아요. 웨딩은 달라요.
와, 진짜, 그러니까 영훈이가 그렇게까지 거절 의사를 얘기했는데도 계속, 어, 나 진짜 깜짝 놀랐어.
잡아요.
그래서 그, 그때 진짜, 진짜 피가 쫙쫙 달더라고요.
그러니까.
되게 말도 잘하시고, 진짜 머리로는, 이성으로는 완전 합리적이에요. 근데 막 내 의지로 내 생각이 발전되는 게 아니라 뭔가 타인의 의도로 인해 내 생각이 어떤 한 방향으로 가고 있다고 느껴지니까 그게 굉장히 불편하더라고요.
맞아요. 음. 음, 원래 영업이에요. 이것도 다 혼 빼놓는 거.
아, 혼 빼놓으셨어, 진짜로.
그러니까 혼 빼놓는 거거든. 그래.
영아, 잠시 우리 멍 좀 때릴까? 나 살짝 지금 좀 바람을 쐬야 될 것 같아.
그래? 그래? 일단
어? 뭐지? 왜 안 놀래?
놀랬어.
놀랬어?
음. <laughs> 놀랬어.
<laughs> 놀랬어? 진짜?
한번 거울 봐봐.
어? 근데 왜 가슴에 손을 안 얹어?
놀라면 <gasps> 이것도 이상한.
<laughs> 영훈이 놀래면 가슴에 손 올리는데.
엄청 놀랬을 때.
아니,
지금은 조금 놀랬어.
영훈아.
음, 고생했어. <laughs> 나는 괜찮았는데, 음,
<laughs> 아, 괜찮았어? 아, 나 진짜 너무 힘들었어요.
그런 것 같더라고. 이 표정이 실시간으로 바뀌는 거 보면서 빨리 나가야겠다 이 생각은 들긴 했어.
아, 그래, 난 나름대로 그래도 평온함을 유지하려고 노력했는데 비즈니스 표정 아니었어?
그래? 음, 나는 알았어.
영훈이는 알았을 수도 있어.
음.
원래 생각한 방향이 옳았던 것 같아. 그냥 우리가 알아서 하는 거. 제가 이 건물을 최대한 빨리 벗어나고 싶어가지고 그 육삼 빌딩 카페는 안 가보고 바로 롯데백화점으로 가보겠습니다.
그리고 현대.
아, <laughs> 가서 밥도 먹고 우리 좀, 어, 정신을 좀.
더현대 서울로 가도록 하겠습니다. 밥부터 먹고,
아까 빵 안 먹었으면 큰일 날 뻔했어요.
음, 역시 나의 선견지명.
맞아, 훌륭해.
일단 매겨놔야 돼. <laughs> 뭘 하든 매겨놔야 돼.
영훈아 고마워, 내 이야기 들어줘서.
음, 얘기해줘서 고마워.
횡설수설하잖아 지금.
그럴 수 있어. 아무 문제 없어요.
와. 현대백화점에 도착했습니다. <laughs> 잠깐만. 왜 이렇게 젊은이들이 많아 백화점인데?
되게 늙은이 같이 말하네.
<laughs> 여기 젊은이들이 너무 많아서 좀 적응이 안 돼.
우인이도 그 젊은이 중 하나야.
아 세상에. 나 지금 좀 약간 어르신들이랑 먹고 싶은 것 같아. 마음이 좀 그래서 그런 것 같아.
괜찮아. 요즘 젊은이들은 서로에 대해 신경을 안 써.
아 너무 좋다.
어.
나 사실 지금 살이 분별력이 떨어져 있어.
내가 데리고 갈까 그냥?
아, 뭐였지 영훈아?
매콤 탄탄면, 모짜렐라 김치 삼겹 크리스피롤.
음. 오. 잘 먹겠습니다.
잘 먹겠습니다. 맛있다.
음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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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찐피자.
찐피자. 바삭바삭한 게
부침개 같기도 하고
그네.
피자 같기도 한 게 되게 신기하다.
면도 드시고.
와우.
맛있지?
네. 대박. 짱이 좀 마음이 진정되는 것 같아요.
원래 배가 차야 돼, 사람. 기본적인 게 충족이 돼야 다음 거를 생각할 수 있지.
어, 아.
우인이 아 하는 게 스트레스 찐으로 풀리는갑다 싶어가지고.
제가 평소에 이런 매운 음식 먹으면 정신없다고 안 좋아하잖아요.
음,
근데 워낙 정신이 없었잖아요, 제가. 그러니까 이 정신없는 음식을 먹으니까 오히려 정신이 차려져.
오히려 리프레시가 되는 거야.
음, 음, 음. 그 독으로 독을 치료하잖아요.
이독제독 이제이.
어, 이독제독. 어, 이제이. 정신이 돌아왔어요, 막.
좋네요.
대박이야. 오늘도 다 비온 그들이었다. 귀여워. 일단 구찌 왔고요. 촬영 안 된다고 하면 안 하겠습니다.
촬영 안 된대요.
<laughs> 저희 반지 맞췄어요.
어, 일단은 샀습니다.
네. 네. 또,
식장도 한 번에 잡고 반지도 한 방에.
어, 네. 소리 망한 것 같은데?
뭐 어쩔 수 없지.
네. <laughs>
따란.
따란.
우인이 거.
이겁니다.
응.
이 반지가 저희가 사귈 때 초반부터 우리 커플링 맞추면 이걸로 맞추자라고 얘기를 했었거든요.
나랑 결혼해 줄래?
<laughs> 그래.
고마워.
<laughs> 근데 이제 이번에 웨딩 반지 찾으면서 사실 다른 브랜드를 많이 생각을 하긴 했었어요. 약간 이게 웨딩 반지용은 아니고 커플링으로 많이 쓰는 반지다 보니까 고민을 좀 했었는데, 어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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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실물 보니까 참 괜찮더라고요.
음, 실물 보니까
그래서 그냥 바로 샀습니다.
<laughs> 나도 마음에 들더라고. 그러니까 난 원래 흰색이었잖아요.
어, 맞아, 맞아.
근데 막상 껴보니까 검은색이 되게 마음에 들더라고.
어, 잘 어울리더라고요. 반지는 진짜 실물을 봐야 되는 것 같아요. 이, 우리 영훈이 내가 껴줘야 되는데.
그래. 그래?
영훈아, 내 아이를.
음? 굉장히 마음에 드네요.
네, 오늘부터
반지 낍니다.
약간 뷰티 유튜버처럼 포즈 취해줄래, 영훈아?
뷰티 유튜버를 본 적이 없어가지고 몰라요.
<laughs> 그런 것 같아. 어.
<laughs>
한번 보자, 우리 영훈이. <laughs> 예물 세트. <laughs> 진짜 예쁘다, 영훈아. 잘 어울려.
음, 호인이도.
음. 어, 고마워요.
<laughs> 네, 그래서 저희는 여기서 둘러보고 집으로 들어가 보도록 하겠습니다.
구경하다가
오늘은 다음에 또 다시 만나요.
여기까지. 바이.
바이. <laughs> 귀여워.
여기까지.